가진 교훈, 그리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또 그것들이 우리의 신앙에 어떠한 도움을 주는 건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첫 번째 사건은 자신을 속인 야곱을 축복하고 있는 이 이삭입니다. 이삭에게는 쌍둥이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삭은 그 중에서 사냥꾼이었던 첫째 아들 에서를 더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 리브가는 내성적이지만 꾀가 많은 동생 야곱을 더 사랑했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져서 점점 눈이 어두워지고 그가 생각하기에 더 이상 앞에 있는 것을 분간할 수 없을 정도가 되자 자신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다라고 생각한 이삭은 첫째 아들 에서를 불러서 내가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내가 너에게 축복을 해주겠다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몰래 엿들었던 리브가는 그 야곱을 불러서 지금 아버지가 네 형에게 축복을 주려고 하니까 빨리 우리가 계획을 세워서 그 축복을 내가 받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둘이 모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야곱은 에서의 옷을 입고 그 팔에다가 양털을 붙여서 에서처럼 변장을 하고 그 아버지 이삭에게로 나아갔습니다. 아버지에게로 가서 목소리도 형처럼 흉내를 내고 말투도 형처럼 흉내를 내면서 자신이 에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야곱은 이, 야, 아, 이 이삭은 야곱에게 속아서 에서에게 원래 주기로 했던 그 하나님의 축복을 그 동생 야곱에게 주고 말았습니다. 에서가 돌아오자 이삭은 자신의 아내였던 리브가와 야곱이 자신을 속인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 일로 이삭은 큰 충격을 받고 형 에서도 마음에 화가 나서 그 동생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에서가 야곱을 죽이고자 하는 결심을 먹은 것을 알게 된 리브가는 이 야곱을 살리기 위해서 이삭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첫째 아들 에서가 이 가나안 지역의 여인들을 아내로 며느리로 삼아서 내 마음이 불편한데 그 동생인 야곱까지도 이 지역 출신 여인들을 며느리로 삼는 것, 아내로 삼는 것이 나는 몹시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서 야곱의 아내만은 내 친족의 출신의 그 여인을 아내로 꼭 맞아줘야 되겠다. 그래서 그를 우리 삼촌이 있는데 오빠가 있는 아람이라는 지역으로 좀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이삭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삭은 이 아내의 말을 받아들이고요. 이 야곱을 보내기로 하는데 야곱을 보내기 전에 그 아들을 불러서 여러 가지 당부의 말을 전합니다. 당부의 말을 끝으로 이 야곱을 축복하는데 이게 이십팔 장 삼 절하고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매우 중요한 말씀이라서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스크린에 있으니까 스크린을 보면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것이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발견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의 첫 번째였습니다. 얼마 전에 야곱은 리브가와 함께 자신을 깜쪽같이 속였어요. 조그만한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라 이삭의 약점이었던 눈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는 약점을 이용해서 그 아버지를 완전히 속인 거죠. 깜쪽같이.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들이 아이가 들어서 눈이 잘 안 보이고 어떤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집 명의를 자신의 명의로 속여서 빼앗는다든지, 아니면 집 명의를 담보로 해서 돈을 빌려서 가져가 버린다든지, 이런 일이 실제 여러분의 가정에서 한번 일어났다면 여러분 그 아들을 여러분 어떻게 보겠습니까? 엄청난 분노가 그 안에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 얼굴만 봐도 뭔가 집어 던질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삭은요, 자신을 철저하게 속인 야곱에게 화를 내지 않고 있어요. 화를 내지 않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의 축복의 말로 떠나는 야곱을 지금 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일까요? 이삭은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이삭이 야곱을 너무 사랑해서 그런 것일까요? 아무리 큰 잘못을 해도 결국은 내 자식이니까 내가 이 모든 잘못을 덮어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야곱을 축복하고 있는 걸까요? 제 생각에는 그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삭이 물론 자신의 자녀였던 야곱을 사랑했겠지만 성경을 보니까 그 형 에서를 더 사랑했어요. 근데 지금 야곱은 형이 받아야 될 축복을 자신을 속여서 빼앗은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야곱을 지금 용서하고 축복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삭은 왜 야곱을 축복할 수 있던 걸까요? 저는 성경이 그 해답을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답을 알기 위해서는 우선 오늘 본문보다 좀 더 앞에 있는 본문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에서와 야곱이 아직 태어나기 전 리브가의 태중에 있을 때로 한번 돌아가 봐야 됩니다. 이삭은 나이 마흔에 리브가와 결혼했습니다. 하지만 리브가는 한동안 임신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삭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녀를 달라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는데 리브가가 임신을 했는데 한 아이만 임신했던 것이 아니라 쌍둥이를 임신했던 거죠. 근데 성경을 보니까 태중에 있던 이 쌍둥이가 얌전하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뱃속에서 서로 치고받고 있었던 거죠. 치고받고. 그러니까 아마 리브가가 이 복통을 자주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삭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복중에서 아이들끼리 싸우고 있는데 도대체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묻자 하나님께서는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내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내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두 아이가 각자 큰 두 민족을 이룰 것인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비록 먼저 나온 자가 장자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장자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차, 두 번째 아이들을 선택하고 축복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아마 이삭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마음 깊게 새기지 않았을까요? 아이들이 커가는 걸 보면서 이삭은 아마 이 말씀을 계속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 처음에는 둘째 아들이었던 야곱을 집중해서 살펴보지 않았을까요? 왜? 야곱이 더 큰 자가 될 거라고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두 번째 야곱을 축복하셨는데 커가면서 아무리 이삭이 보고 보고 보아도 둘째 아들보다는 첫째 아들이 더 나아 보이는 거예요. 첫째 아이는 키도 크고 잘생기고 힘도 세서 이 거친 가나안 땅을 차지할 만한 능력이 있게 보였습니다. 그에 비해서 야곱은 내성적이고 조용하고 사냥을 좋아하기보다는 집에서 엄마를 돕는 일을 좋아하는 그런 성품을 가진 아들이었습니다. 이삭이 보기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둘째 아들이 자신의 가정을 이끄는 것보단 첫째 아들이 가정을 이끄는 것이 맞다. 그래서 내가 이 첫째 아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주어야 되겠다. 비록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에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셨지만 내 생각에선 그런 게 아닌 것 같아. 큰 아들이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자신이 죽기 전에 하나님의 축복을 에서에게로 주기로 했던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삭의 이러한 계획이 완전하게 무너지게 된 거예요. 완전. 야곱이 비열한 방법으로 자신을 속이기는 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장자의 축복이 에서에게 간 것이 아니라 결국 둘째였던 야곱에게 가게 된 것이죠. 야곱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아마 이삭은 크게 화가 냈을, 화가 났을 것입니다. 아마 야곱을 크게 혼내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마음 한 구석에 이런 생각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 이게 하나님께서 이전에 나에게 말씀하셨던 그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닐까.
본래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을까? 내가 하나님의 뜻이 이것인지도 알면서도 내 생각으로 그것을 거저, 거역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해서 이러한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닐까? 라는 생각 하지 않았겠습니까? 제 생각엔 야곱을 아람으로 보내면서 이삭은 아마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이 야곱을 축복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야곱을 축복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자신을 속인 사람을 축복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자신에게 해를 끼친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어떻게 축복을 베풀어 줄 수 있습니까? 그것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마음 깊게 깨달을 때, 이게 사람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라는 것을 그가 깊게 깨닫게 되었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은요, 원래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삭과 같은 사람이죠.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을 존경해 주지 않습니까? 대우해 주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오히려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교회에 다닌다라고 하면 무시하기도 하고 경멸하기도 하고 더 심한 사람은 핍박을 가하기도 하는 것이죠. 근데 많은 기독교인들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히려 중보합니다. 기도합니다. 그 사람들이 잘 되기를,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그 사람들을 사랑하기도 합니다. 선을 베풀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우리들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에 나온 이삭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나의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먼저 귀를 기울이고 또 그 말씀에, 그 뜻에 결국 순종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진정한 의미에서 기독교인, 크리스찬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권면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할 수 없는 사람을 축복합시다 라고 한번. 네, 아마 많이 웃으시는 분들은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내가 <laughs> 딴 사람은 축복해도 이, 이 사람은 절대 축복을 못해. 이런 마음이 제게 전달이 됩니다, 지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은 축복할 수 없는 야곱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축복할 수 없는 야곱을 축복하시는 하나님. 집을 떠나서 삼촌이 있는 아람 지역으로 가던 야곱은요, 베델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피곤해서 잠을 자게 됐습니다. 잠을 자는데 꿈을 꾸었는데 야곱이 자기가 자는 그곳에 긴 사다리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다리가 매우 긴 사다리입니다. 땅에서부터 이 하늘 끝까지 다 있는 사다리. 근데 그 사다리에 하나님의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다리의 끝에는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 하나님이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이십팔 장 십오 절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멘. 지금 하나님은요, 야곱에게 오셔서 야곱아, 내가 앞으로 너를 지켜줄 거야. 네가 어디로 가든지 아무리 멀리 가든지 내가 너와 동행하며 끝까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리고 그게 끝이 아니라 지금은 이 가나안 땅을 떠나지만 언젠가는 너가 다시 이 가나안 땅에 돌아올 것이고 이 땅을 네게 선물로 줄 거야. 라면서 야곱을 지금 축복하고 계십니다. 잠에서 깬 야곱은요, 그곳에 돌을 쌓고 거기다가 기름을 붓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기도문도 참 중요합니다. 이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멘. 지금 이 야곱의 기도 내용을 보면요, 야곱은 하나님과 일종의 거래를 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잘 지켜주시면요, 제가 하나님을 앞으로 하나님으로 대접해 드릴게요. 모셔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꼬박꼬박 잊지 않고 십일조도 잘 내어 드릴게요. 라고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야곱이라는 사람은, 네, 이게 좀 잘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데, 야곱이라는 사람은 여러분 어떠한 사람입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선한 사람입니까?
좋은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정말 축복을 받을 만한 사람입니까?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니죠. 야곱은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여서 결국은 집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잖아요. 단란했던 가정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자기 하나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 도망쳐 나온 사람이 바로 이 야곱이라는 사람 아닙니까? 인간의 눈으로 판단하면 그는 결코 좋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거짓말쟁이고 욕심쟁이고 불효자고 비겁한 인물이고 계산적인 인물이죠. 헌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서 이런 야곱을 지금 축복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런 야곱과 앞으로 함께 하시겠다, 동행하시겠다, 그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왜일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야곱이 무언가 지금 하나님께 약속했기 때문입니까? 야곱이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십일조도 꼬박꼬박 잘 드리겠다라고 하나님께 약속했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야곱이 이러한 약속을 하기 전에 이미 야곱의 꿈속에 나오셔서 그와 함께 하시겠다고 그를 축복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렇게 축복하고 계시는 겁니까? 제 생각에는요, 딱 한 가지 이유밖에는 떠오르는 것이 없어요. 딱 한 가지 이유는 그것이 복음이에요. 복음. 저는 이 사건이 구약에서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아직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인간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저기. 누가 보아도 야곱은 축복을 만을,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선택하시고 그가 태중에 있을 때부터 그를 사랑했다라고 고백하고 계시죠. 바울은 이 복음을요, 로마서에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멘. 너무나 감사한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인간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잘못이 없는 인간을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무언가 잘하고 있는 인간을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 앞에서 수많은 죄를 지어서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하셨다라고 고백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짓말쟁이에 비겁하고 계산적인 야곱과 같은 우리들을, 우리들을, 야곱뿐만 아니라 그런 야곱과 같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먼저 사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잘 이해하지 못할 때 야곱을 한번 여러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정말 무조건적으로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도 불구하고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것일까? 그 사랑에 대해서 잘 믿어지지 않을 때, 의심이 생길 때 한번 오늘의 야곱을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묵상을 깊게 해보시면 분명 복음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여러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은요, 제가 뭐라고 지었냐면 이해할 수 없는 두 가지 축복이라고 제가 지었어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두 가지 축복. 이 축복의 사건은요, 인간의 관점에서 보아서는 결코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속인 사람을 축복하는 것. 형편없는, 결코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들어오시면 그 이해할 수 없는 축복이 비로소 이해할 수 있는 축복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면 비로소 우리는 축복할 수 없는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비로소 본래는 결코 축복을 받을 수 없는 그 사람이, 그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축복받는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축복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을 찾고 인격적으로 만나기 바랍니다. 그분을 우리가 정말 인격적으로 만날 때, 정말 인격적으로 그분을 만날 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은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정말 만날 때 하나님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인생. 그래서 정말 축복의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인생. 축복을 나누어주고 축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 그게 바로 기독교인의 삶 아닙니까? 축복받은 삶. 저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축복의 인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그에게 더 풍성한 삶, 축복의 삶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풍성한 삶을 정말 누리는 성도님 되시기를 마지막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